어떤 사건에 어떻게 가담됐는지부터 범죄 조직이 어떻게 작동되고 있는지 속속 그 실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로 송환된 피의자들, 이들이 연루된 캄보디아 사건의 현재 상황과 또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분석했습니다. 지난 시월 십팔일 인천국제공항, 캄보디아에 구금돼 있던 한국인 예순네 명이 국내로 송환됐습니다. 이들은 모두 캄보디아 현지에서 범죄 활동에 가담했다가 적발된 범죄자들인데요.
캄보디아 정부의 아주 적극적인 협조를 바탕으로 스캠 범죄 단지 단속을 통해서 구금된 우리 국민 육십사 명의 신속한 송환을 완료하였습니다.
경찰서로 압송되고 있는 이들, 대체 어떤 범죄에 연루된 걸까요?
여러 가지 범죄, 로맨스 scam이랄지 노쇼 사기 이런 부분에 연루가 돼 있는 사람들입니다.
캄보디아 내 범죄 단지에서 보이스피싱, 로맨스 스캠 등 사기 범죄에 가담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범죄 현장으로부터 이들을 신속히 이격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조사를 해서 범죄의 연루 정도에 따라서 사법적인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이들 중 쉰아홉 명은 구속영장 청구 대상. 경찰은 피의자 전원에 대해 철저한 수사와 엄정한 처벌을 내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피해자들에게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캄보디아에서 구금돼서 폭행 당하셨나요?
네, 저기 지진이 구분하는 게 힘들었습니다.
캄보디아 범죄 조직에 고문이 있었다고 증언했다는데요. 그렇다면 예순네 명 송환자들 쉰아홉 명이 구속된 이유가 뭘까요?
구속 사유에는 증거인멸, 도망하거나 도망할 염려가 있는 경우 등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이 구속될 상황에 놓이는 것은 흔치 않은 일입니다. 이번 사태의 심각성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일부 피해자들은 처음에는 강제로 참여했다가 나중에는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조직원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국내에 큰 파장을 일으킨 캄보디아 사태, 그 시작은 이십 대 대학생의 사망 소식이었습니다. 지난 칠월 십칠일 가족들에게 박람회에 다녀오겠다고 말한 뒤 캄보디아로 떠난 피해자. 그러다 현지에 도착한 뒤 온라인 사기 조직에 납치 감금돼 고문을 당했습니다.
눈도 잘 못 뜨고 숨도 잘 못 쉬고 멍이 조절이 안 될 정도로 가만히만 있어도 흰색 옷을 입었었는데 피로 다 젖을 정도로 정말 많이 맞은 상태였거든요.
캄보디아 현지 경찰이 발표한 사망 원인은 고문과 극심한 통증으로 인한 심장마비. 하지만 유가족은 사건 후 두 달이 넘도록 시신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냉동고에 지금 계속 그렇게 놔두면 부모로서 진짜 뭐 어떻게 할 도리가 없네. 혹시라도 내일이라도 돌아올 수 있을까 그 생각만 하고 있네.
그리고 바로 어제 마침내 가족의 품으로 돌아온 피해 학생의 유골함. 팔월 팔일 캄보디아 캄보츠 보코산 일대에서 숨진 채 발견된 이후 무려 칠십사 일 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학생 고문살인 사건으로 인해 캄보디아 조직범죄의 심각성이 부각되고 있고 한국인 대상 범죄의 피해 규모는 굉장히 큰 상태라고 합니다.
전국 각지에서 피해 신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경기 성남에서도,
강원도에서도 캄보디아로 출국한 뒤 실종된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내 우리 국민 납치 신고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네 건에서 이천이십사 년 이백이십 건, 올해는 삼백삼십 건으로 늘었는데요.
이렇게 많아요.
수백 건에 달하는 캄보디아 관련 신고. 그렇다면 피해자들이 캄보디아에 간 이유는 무엇일까요?
큰 돈을 벌 수 있고 가서 뭐 제 사업자 통장으로 들어오는 금액을 이체만 시켜주면 된다고 해서.
저걸 범죄인지 알고 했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렇죠. 이들은 한 달에 수천만 원의 고수익을 벌 수 있다는 말에 현혹돼 출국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카지노나 텔레마케팅, 암호화폐 관련 업무를 하면 한 달에 수천만 원의 고수익을 보장하겠다라는 말을 덜컥 믿었다는 건데요.
네.
이런 거짓 취업 수법에 타이완, 중국 등 다양한 국가의 사람들도 이미 오래전부터 범죄 피해를 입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급증한 한국인 피해자 수, 캄보디아의 범죄 조직이 왜 한국인을 노리는 걸까요?
가장 피싱 범죄 제일 많이 일어나는 한국이에요. 금융거래를 온라인을 많이 하고 있다는 얘기가 뭐 위험에 많이 노출돼서 그래요. 고임금을 준다든가 일확천금 같이 많은 돈을 준다든가. 근데 사실 있을 수 없는 비현실적인 제안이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에 쉽게 유인되고 어 그래서 유혹되는 뭐 이런 터무니없는 보상, 어, 제안에 대해서는 귀 기울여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인식을 가질 필요가 있죠.
그리고 지난 유월 수영 안전요원 일을 하겠다며 캄보디아로 떠난 피해자 김 씨.
한 달 일하면은 천만 원 넘게 번다고 그때 그 얘기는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일이 없다고 분명히 말을 했었고요.
아버지의 만류에도 고수익의 취업을 위해 캄보디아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리고 두 달 뒤 피해자의 쌍둥이 동생 앞으로 걸려온 전화 한 통.
작은 목소리로 살려주세요 라고 말해서 제가 전화 듣다 보니까 뭔가 목소리인 것 같아서 아, 너 거기 어디야 하니까 어, 어디야 하는 순간 그 다른 사람이 전화 받아서 이 욕을 하면서
곧바로 실종 신고를 했지만 경찰서에서는 별다른 소식이 없었답니다. 답답함 속 발만 구르는 가족들.
그냥 이렇게 계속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는 겁니까?
얼마나 애가 탈까요?
그렇죠. 캄보디아에서 실종된 한국인을 찾기 어려운 이유는 뭘까요? 캄보디아 피해 한국인 구조 경험이 있는 박찬대 의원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현지 경찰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다 수용하기 어려운 조건들을 이야기를 했어요. 감금되어 있는 사진이라든가 또는 동영상, 정확한 좌표, 건물의 호수를 요구를 했고요. 구출을 요구하고 있는 직접 설명 이런 것들을 요구했는데 그런 다섯 가지 이상의 요건을 납치되어 있는 피해자가 다 소명한다는 것은 거의 어렵지 않겠습니까?
외교부 역시 비협조적인 현지 경찰의 태도가 구조에 어려움을 준다고 답했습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손을 놓고 있을 수도 없는 상황.
경찰서는 계속 기다리라고만 하니까 그래서 저는 답답한 것이죠. 저는 마지막 심정으로다가 여기 엠비씨에 도와주라고 전화드린 겁니다. 도와주세요.
그리고 지난 십육 일 광주지방경찰청은 해당 사건을 단순 실종에서 강력범죄로 전환했습니다. 피해자 본인이 신변보호를 요청했다는 점에서 수사의 필요성을 느낀 건데요. 실종자 인적사항을 현지어로 번역한 후 전단지로 배포하는 등 수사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찾아온 기적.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실종자의 위치가 추적됐습니다.
저희 아들이 캄보디아에서 어느 곳에 있었는지 저는 잘 모르는데 죽을 것 같아서 도망 나와서 영사관에 들어왔다고 연락을 받았어요.
네.
아무것도 없이 돈 한 푼 없이 뭐 여권도 없이 왔다 가더라고요. 그리고 여권 나오자마자 바로 항공권 끊어줘서 출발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 십칠 일 구조돼 현재는 우리나라로 돌아오고 있답니다.
네, 다행입니다.
어, 예.
하지만 아직 구조되지 못한 한국인들은 여전히 많은 상황. 경찰청 국가수사본부는 캄보디아 범죄 피해에 대한 전수조사 강화 방안을 검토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캄보주 보코산, 바베시, 시아누크빌 등 일부 지역을 여행 금지 지역으로 확대했는데요. 그렇다면 캄보디아의 현지 상황은 어떨까요?
이제 여행 금지 지역으로 지정된 상태인데요. 이 지역 확대로 인해서 현지는 어떤 영향을 받게 될지 궁금합니다.
이게 터트린 이 사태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올해 예약되어 있는 모든 관광객, 여행사를 통한 관광객 뭐 골프라든지 이런 여행들이 백 퍼센트 취소가 돼버렸어요. 그냥 프놈펜 같이 멀쩡한 동네, 그냥 아주 평온한 동네도 뭐 지금 이제 뭐 특별 경계구역으로 되어 있으니까 일단 관광객들 다 못 들어오죠. 또 그와 연결되어 있는 뭐 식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거의 스탑 되어버렸다.
관광산업의 비중이 높았던 만큼 경제적 타격이 크답니다. 게다가 또 다른 문제가 있다는데요.
범죄 도시라는 그런 그 썸네일이 뭐 계속해서 뜨면서 캄보디아 전체가 이상한 나라가 되어버렸어요. 왜 우리나라를 갖다가 범죄 나라를 만들었어?
네. 캄보디아 정부도 적극적으로 나설 필요가 있겠네요, 이제.
하면서 굉장히 기분 아파하고, 저는 가장 걱정했던 게 이게 진화가 빨리 되어야 된다.
캄보디아의 국경 주변에 형성된 범죄 도시의 규모가 큰 건 맞지만 범죄 조직에 대한 비난이 국가 전체로 퍼져서는 안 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럼 캄보디아는 원래부터 위험한 도시였을까? 현지 출신 캄보디아인에게 물었습니다.
អាយុ អាយុប្រាំឆ្នាំរហូតដល់ឆ្នាំពីរពាន់ដប់ ពីរពាន់ប្រាំបួនចាបច្ចុប្បន្នក្រុមគ្រួសារខ្ញុំក៏នៅ ក្មេងៗទៅលេងសមុទ្រទៅលេងអីអត់សូវបារម្ភហ្មងទេ
부모님께서 요즘 시아누크빌의 분위기는 어떻다고 하신가요?
តែឥឡូវគ ឺមានន័យថាអត់សុវត្ថិភាពអសុវត្ថិភាពលើកមុនចិនបាញ់គ្នានៅក្រុងព្រះសីហនុបាញ់ដូចគ្រឿង Hollywood ចឹង។
어.
한때 아름다운 해변을 자랑하며 동남아의 대표적인 휴양지로 손꼽혔던 시아누크빌. 그러나 이제 이곳에서의 평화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고문 피해자를 만났는데요.
고수익 일자리 또 월 천만 원 이상 정도 벌 수 있다고 하니까
그들에게 들은 증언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못하겠다, 그만둔다 네. 하니까 전기지짐이 전기 고문이랑 쇠파이프로 그냥 무차별 폭행을 거의 백 일 동안 계속.
고문이 반복되는 심각한 상황에도 캄보디아 경찰은 비협조적인 태도를 보였다는데요. 결국 삼 년 전부터 직접 한국인 피해자를 구조 중인 오케실 선교사.
보통 대부분 이제 탈출한 친구들이죠. 탈출해서 숨어 있는 친구들을 데려와서 안전하게 보호를 하고, 캄보디아에 온 청년들은 대부분 범죄 가담자, 동조자로 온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청년들이 여기서 폭행을 당하고 고문을 당하고 또 사망을, 사망에 이르거나 이런 일들은 없어야 된다.
그리고 지난 십구 일 한국인 청년들을 현지에서 구조한 또 다른 인물을 만났습니다.
직접 현지까지 가신 거잖아요. 이렇게 가시게 된 계기가 뭘까요?
구출의 작전의 시작은 민원이었습니다. 우리 지역에 있는 어머니의 간절한 호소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구출 작전이 갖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 대사관에 있는 우리 경찰 공사라든가 또 동포들도 많이 합심을 해서 실제 위치를 확인하고 한 여덟 시간 만에 청년들이 있는 그 지역을 경찰들이 급습을 해서 구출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난 이십 일 한캄 경찰 양자회담을 통해서 합동대응 티에프의 실질적인 운영에 힘쓰겠다고 말했고, 국가수사본부는 캄보디아 송환자들을 엄정하게 수사한 후 처벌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국제 공조를 통해서 사실은 수사 능력을 발전시켜서 모든 범죄자는 다 확실하게 체포되고 엄격하게 처벌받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제이, 제삼의 범죄 집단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게 좋다.
범죄 조직, 범죄에 가담하는 일들에 대해서는 자비가 없을 것이다 라는 이런 메시지들이 정부가 이렇게 공식적으로 아주 강력하게 발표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으면 좋겠다.
네, 캄보디아 범죄단지의 충격적인 실체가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수익을 보장한다는 말에 캄보디아로 갔다가 감금당하고 고문당하고 범죄에 가담하게 된 경우가 많은 건데요. 주의하셔야겠고요. 그리고 여전히 캄보디아를 향했다가 연락이 두절된 실종자들이 많은데 이에 대한 수사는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나요?
네, 경찰이 서울청 광역수사대에 마흔네 명 규모의 재외 실종 납치 감금 집중 수사팀을 설치했습니다. 실종 이후에 행방이 묘연한 한국인을 찾기 위해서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예.
더불어서 유인 광고에도 적극적으로 대처하기로 했는데요. 그동안은 뭐 게시물을 삭제하거나 차단하는 정도에 그쳤다면 앞으로는 이 게시자의 계좌라던가 아이피를 추적하기로 했고요. 또 이게 범죄 광고인 줄 알면서도 방치했던 운영자에 대해서는 공범 방조범으로 조치를 취하기로 했습니다.